쉽게 말해서 가격으로 RX 오천육백 엑스티의 이 숨통을 쥐어짜겠다라는 이야기겠죠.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가격인하 소식 이후 AMD는 또 다른 방식으로 이에 응사합니다. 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 라이브 스트리밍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이천이십 년도 이천십구 년과 마찬가지로 이 엔비디아와 AMD 이 양사의 공방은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일월을 기점으로 그 일 라운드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관련 소식 정리해서 전해드립니다. 이 포문은 AMD가 열었습니다. AMD는 씨이에스를 통해 엔비디아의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경쟁 모델로 지목을 하며 RX 5600XT 출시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씨이에스를 통해 기존 알티엑스 이공육공보다도 오십 달러 가까이 가격이 인하된 에브가 알티엑스 이공육공 케이오 모델이 공개되면서 알티엑스 이공육공 모델 라인업의 가격 인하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받았었죠. 그리고 결국 엔비디아는 공식적으로 모든 알티엑스 이공육공 라인업의 가격을 이백구십구 달러로 인하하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경쟁 모델로 지목한 RX 5600XT의 이백칠십구 달러 판매 가격 대비 이십 달러만 더 투자를 하면 더 상위 모델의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가격으로 RX 5600XT의 이 숨통을 쥐어짜겠다라는 이야기겠죠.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가격 인하 소식 이후 AMD는 또 다른 방식으로 이에 응사합니다. 이번에는 출시 예정인 RX 5600XT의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통해 이 속칭 깡스펙을 올려서 출시한다라는 소식이 흘러나왔습니다. 기존 씨이에스에서 공개한 RX 5600XT의 스펙은 뭐 gaming clock이 천삼백칠십오 메가헤르츠, boost clock이 천오백육십 메가헤르츠였습니다. 그런데 사파이어의 펄스 제품의 이 스펙 페이지를 보면요, gaming clock이 천육백십오 메가헤르츠, boost clock이 천칠백오십 메가헤르츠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씨이에스에서 봤던 이 스펙과는 뭔가 좀 다른 거죠. 이 별도의 overclock 표기가 없기 때문에 AMD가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제품의 스펙을 올려서 출시한다라는 이 이야기에 힘이 실어집니다. 자, 거기에 메모리 clock speed도 기존 십이 기가비피에스에서 십사 기가비피에스로 증가시켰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에 따른 전력 제한이 백오십 와트에서 백육십 와트로 증가했다고는 하지만 엔비디아의 가격 인하 조치에 AMD는 스펙 상향으로 맞대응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방금 드린 얘기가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 현재 RX 5600XT 리뷰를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이오스 관련 조정이 있을 예정이라 아직 샘플 발송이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건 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뭔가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확인 도장을 찍는 일이 또 생깁니다. 바로 파워컬러 제품이 공식적으로 RX 오천육백 엑스티를 발표하고 세부 스펙을 공개했는데요. 이 세부 스펙에서 방금 말씀드린 위 내용이 확실하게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공개된 제품의 스펙을 보면요, 게임 clock과 booster clock이 올라갔고 메모리 clock 역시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상당히 재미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소비자들에게는 여러모로 좋아졌습니다. 뭐 알티엑스 이공육공의 가격이 내려갔고 또 RX 오천육백 엑스티는 뜬금없이 스펙이 올라갔습니다. 자, 이래서 경쟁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만으로 이렇게 깡 스펙을 이 정도로 올릴 수 있는 거라면 이 도대체 봉인된 채 썩혀버리고 있는 성능 부분이 어느 정도일까라는 그런 의문 말이죠. 저는 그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도대체 얘들이 썩혀버리고 있는 스펙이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거야? 이런 부분. 자, 아니라면 왜 AMD는 이 부분을 처음에 봉인하려고 했던 걸까? 라는 의문도 생깁니다. 맞잖아요. 이 정도로 올릴 수 있는 제품이었는데 왜 애초에는 이 부분을 봉인을 하고 출시하려고 했을까? 라는 부분도 의문이 생기겠죠. 자, 제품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쩌면 그만큼 발열이 높아졌을 수도 있고요. 또 어쩌면 팬 소음이 꽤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민항기 수준이었는데 이제 제트기로 바뀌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건 뭐 되게 과장해서 한 얘기입니다. 어쨌든 뭐 결과는 실제품이 나와봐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기존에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경쟁 상대로 지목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지피유 및 메모리 clock speed가 올라가게 되죠. 그럼 RTX 이공육공과는 어느 정도의 성능 차이가 생기는지도 이제 궁금해집니다. 어쨌든 새해 첫 대결부터 굉장히 뜨겁게 싸움을 시작하는 두 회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Hasta la vista.